와, 진짜 잘 썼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이건 진짜 하나의 예술 같습니다.
진짜 예술이다. 두께. 워치탐닉 벨앤로스 방문하다. 뭐 차고? 카시오 차고. <laughs>
그래요, 돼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컬러가 이거 하나만 있나요?
아, 이게
네.
지금은 이렇게랑 이렇게 지금 이제 camo 스타일 느낌랑요.
네, 콩 컬러이군요.
네. 온 크로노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오토매틱 모델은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아,
재고가 많이 남진 않은 거죠?
재고 거의 다 빠졌다가 조금 보충된 게 지금 요 정도 재고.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손둘레가 48은 안 되고 17.54 그 정도 되니까.
아,
가격 혹시 이렇게 영상에 나와도 되나요?
가격이요?
네.
네, 가격 말씀드릴게요. 지금 블루 모델이 504만 원이고요.
네.
504만 원, 그다음에 블랙 세라믹 camo 모델이 637만 원이에요.
음, 604만 637만.
네.
아, 베젤 크기가
네. 시계 사이즈는 42mm 사이즈.
42mm, 42mm요?
네.
아, 생각보다 안 큰 느낌인데? 생각보다 안 큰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네, 생각보다.
아, 이건 샌드위치고. 아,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 예,
제
<laughs>
감사합니다.
일인데요. <laughs>
음,
혹시 한번 그 남아있는 시계 봐도 찍어도 괜찮아요?
아, 네네. 네.
네. 아,
아, 밑에 이런 건 여성.
아니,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아, 진짜요?
남자분들도 하시고, 지금 이게 39mm 사이즈인데, 근데 아무래도 이런 모델들은 사실 이제 카테고리 분류된 건 레이디로 분류된 건 맞거든요.
아, 네네.
이제 다이아몬드 세팅되고 이런
아,
다이아몬드 세팅으로.
모델들. 네, 근데 지금 뭐 요 정도? 남자분이 다 하시고,
음,
완성? 네. 완전 남성인데?
39mm가, 네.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요것도 저희 이런 식으로 세라믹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세라믹이요.
저기 S. 예, 근데 그거는 다 판매가 됐고, 지금
S.
어,
이런 느낌도 있고요.
아, 예쁘다. 이것들 진짜 다 엄청 예쁜데.
진짜 유명하죠.
용기가 좀 있어야 되긴 하겠지.
<laughs>
아무래도 이쪽으로 갈수록 좀 상위 모델 크로노그래프가 있다 보니까.
그쵸, 크로노그래프가 아무래도 이제, 예, 들어가 있으니까, 네. 또는 이제 다이버 모델로
다이버 모델.
이 두 개 가격이 비슷합니다. 되게 신기하네.
밴드의 차이이지 않을까 싶어요. 가격은.
왠지 가격은 영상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편집해야겠다. <laughs> 이게 05인가요? BR05?
네, 맞아요.
BR05 같은 경우에는 그런 bracelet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 나간
BR05요. 네. 지금 GM, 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다예요.
나이스.
네.
나와 있는 가격.
지금 이제 크로노그래프 있는 것만 있고, 05 같은 경우에는 이게 bracelet이 되게 멋있거든요.
네.
이 광이.
네네.
그래서 그 bracelet 버전 금방 빠졌어요, 이 모델이. 이런 광이나 이런 게 되게 멋있어요.
안 그래도, 네. 장난 아니네요, 진짜.
네.
아, 눈부셔.
정말 눈이 부셔요.
<laughs> 네.
예.
영상에도 완전 눈부시게 나오네요, 진짜.
예. 그래서 05는 사실 bracelet 버전이 되게 멋있고요.
네. 네.
러버를 하시더라도 뭐 추가로 또 구매하셔서 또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진짜 예쁘다.
예뻐요.
근데 그 라운드 형태도 되게 다 예쁜데.
네. 라운드는 이제 빈티지라는 컬렉션인데 정말 느낌이 좀 감성적인 또 그런 네, 디자인이에요.
음.
근데 많이 또 갖고 계신 분들은 빈티지 라인도 또 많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근데 이거 03보다 05가 좀 뭔가 작아 보이네요.
아, 네, 그쵸, 그쵸.
사이즈는 다르긴 한 거죠.
사이즈도 이제 40mm, 42mm, 네.
아, 음,
슈퍼노바 컬러라든지, 이제 돔 글라스 상태라든지.
음. 돔글라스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되게 그 이 러버 밴드 통상적으로 한 밴드만 50, 80,
러버는 밴드만 따로 하시면 20만 원대 정도예요. 네.
20이면 되는군요.
근데 그것도 이제 제품 조금 상의는 하지만 요런 제품들은 20만 원대?
상인하지만 20만 원대요.
네.
아니 그런데 진짜 너무 알고 계시는 게 많으셔가지고.
저요?
네.
네, 아까 네.
<laughs> 제 일이니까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게 이 모델인가요?
어떤가요?
아까 그 화이트 바젤 베젤.
너무 예뻐서 계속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 화이트 베젤은 아니고 화이트 인덱스인데 그거는 여기 컬렉션은 아니고 홀인데
네, 그 화이트 크롬, 네, 화이트 인덱스. 네.
아, 요 모델이에요. 이거는 완전 시작판으로 다 나갔어요.
아, 아, 시작하는 아, 네네.
이렇게는. 네.
화이트 인덱스.
네.
아, 네.
네, 맞아요. 화이트 인덱스.
이해했습니다.
지금 저 있는 게 지금 요 모델이랑, 네.
그 모델, 예. 음, 아, 감사합니다. 진짜 딱 스테디하고, 네.
네, 맞아요. 제일 스테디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대화가, 네.
아, 아닙니다. 네.
약간 너무 진상 아닌가?
<laughs>